오, 오, 야, 오, 오, 슈트라이, 오, 슈트라이. 아, 저기 <laughs> 은늑배기가 하나 더 있을 줄 몰랐다. 큰일 날 뻔했다. 씨. <laughs> 기만치 안 던지고, 그러니까 체프 없이 오는 애가 뭐가 있을까 지금. 없으면은, 있으면은 꽁킬 하나 먹는 거. 그리고 레이드 놈들 스페 같은 거죠. 이거 무슨 급일까? 십오 지짜리니까 디스페네. 디스페. 디스페가 십오 지였잖아. 디스페. 시텀 들고 있는 거 있잖아. 시텀. 왜 이리 소식이 없지? 뭐 한두 마리는 이렇게 막 올라와야 되는데 다들 왜 이리 얌전한 거야? 아, 뭐야 이거. 외집각인가? 저번에 에프포에프랑 똥파랑 미친 듯한 선회전 한번 했었잖아 제가. 잘하면 되네. 잘 되겠다. 기만차 하나 안 던, 딱 던졌으면 안 됐을 건데. 이삼 엠엘 아니? 이거 뭐니? 이거 비엔 아니야? 이삼 비엔이는 M 같은데. 십일 강이라면. 아니면 기만치 없는 적을 수 있어. 이삼 비엔. 아니, 왜 말 먹음직스럽게 들어오지? 나한테. 웃기네. 대주인데? 쏴주세요 하고 들어오네. 뭐지 이거? <laughs> 수십칠 뭘까요? 쏴주세요 하고 막 대놓고 들어오네. 뭐지? 어, 꼴박했나? 미그 이상? 뭐야? 뭐 잡았나?
미그 이십일. 음, 수 이십일. 섞어 쓸라나? 섞어 쓰면은 안 되는데. 안 섞어 쓰면 되는데. 어, 섞어 쓰네요. 이건 기총 관계니까. 아, 일단. 아, 실송하는 거네. 아, 이런 거는 못 잡아도 되네. 미그 이십일. 아까부터 미그 이십일이 내 뒤를 꽃무늬 붙어가지고. 뭐야, 뭐야. 뭐야. 아, 그 이상한 미사일 소리 들리더라. 일단 재규어라는 플랫폼 자체가 그리 좋은 기체가 아니에요. 캐스하는 분들이나 지상전용 장비지 공중전용 장비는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비알도 십일이잖아요. 매직 두 발 주고 십일. 그럼 십일에 뭐가 있느냐? 십일에 그 미그 이십일 비스 있잖아. 알 육십엠 여섯 발. 그거하고 일 대일 뜨면은 뭐 힘들죠. 그러니까 선회도 안 좋고 출력도 안 좋고. 이제 공격기니까 전투기하고 일 대일 한다는 게 웃긴 이야기지만, 그래서 막 어머 이건 꼭 뽑아야 돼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데몬 좋고 아닌 말고 요 정도 느낌. 십 턴 십일 방인가? 이해라. 십, 십일 또 밑으로 지나가. 뭐지? 조금 전하고 뭔가 데자뷰죠. 같죠? 뭐지? 똑같네, 똑같아. 한 대 더 지나갔던 것 같은데. 두 대 지나갔는데 한 대는 어디 갔나? 쟤인가? 턴 안 하겠습니다. 음. 까불면 C턴 나한테 좋고. 음. 오, 잘하면 되겠네. 아, 탐색 레이더 짜증난다.
십동파네. 십동파면은 뭐 사와이니까 무장 무선분 없고요. 십동파 나 때문에 머리 들어서 죽여야지 그 정도는. 어. 좀 아쉽긴 한데 뭔가 비슷한 상황이 엄청 많이 생기죠. 음, 쫓아갈 텐데. 음. 속도가 너무 빠졌거든요. 다시 가속을 붙입시다. 뭐야? 제가 나 노린다고 각을 잡고 있었나? 너무 느리니까 속도 보십시다. 음, 음. 한놈 두식이 석삼도 그리고 지금 이거 이건 아니고. 그래서 뭐 저기서 쏘 따라오는 건 아니겠죠. 똥파고 쫓기고 있으면 출력이 좋으면 상승 각도를 뭐 이십 도나 이렇게 좀 많이 주면 똥파는 못 따라옵니다. 똥파는 그렇게 상승하면서 가속을 못 붙이거든요. 아니죠. 아니 선회전 해도 되긴 돼요. 이제 해볼까? 간만에 똥파하고 저 뭐냐 이거 한번 선회전 한번 해보자. 음... 음... 아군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지? 잘하면 되겠는데. 야, 딱 방심했으면 됐는데 좀 아쉽다. 조금만 빨리 쐈으면 됐거든요. 아, 기만쳐도 안 던졌단 말이야. 제가. 아쉽다. 음. 요거 한번 노려봅시다. 요거 노리면서 기환합시다. 요거 얘 노리는 애 뒤에 붙습니다. 이렇게. 그래 안 빠르죠 해리어는. 음. 왜 안 떠노? 내가 뒤 뒤에 거 노리고 있대. 음. 아, 조금만 버티지. 음, 참.
조금만 먹지. 음. 부장 보급 받고. 아, 여섯 마리. 씨. 왜 이리 많이 남았노? 어, 유인 한번 해볼까? 살짝. 살짝 유인해보자. 음. 얼른, 얼른. 우리 공항 바로 앞인데. 예, 되게 좁은 맵인데 잘 모르나 보다, 이거. 얼른. 이 똥타. 음. <laughs> 아이씨. 아이고야. 아이고, 도야. 해리어. 해리어는 이 속도가 느려서 이게 오면 죽을 건데. 미사일 때문에. 용감하네. 아, 근데 지금 제가 속도가 엄청 느리긴 하거든요. 아무리 느려도 뭐 해리어만큼 성능은 없네. 아이쿠야 뒤잡아 버렸네. 형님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어디서 암속기가 델타이한테 계기. 어, 뭐야, 끝났나? 제가 마지막이었나? 아닌데. 아, 뭐 누가 이게 우리 티켓이 왜 이렇게 빨리 없어지지? 음, 그냥 빨리 가봐 지금. 야, 근데 보급받을 틈이 없겠는데. 뭐지? 누가 땅을 까나? 누가 열심히 까나? 우리 엔피씨가 까는 건가? 뭐가 이렇게 점수가 쫙 빨리노? 그러니까 적군 입장에서 적군 점수가 너무 빨리는 거 아닌가요? 음. 아니, 왜 이렇게 점수가 쭉쭉 빨리지? 사십사 대 백육십오. 뭐야 이거? 어, 이겼어. <laughs> 아이씨. 허허. 아닌가? 십일 점 삼이네. 내가 제일 막내 티어네. 급하게 갈 필요 없으니까 그냥 보도만 먹어놔봐. 천천히 먹자. 앞에서 뭐가 알람이 뜨는데. 음, 십일 점 삼에서 이제 피닉스 같은 게 날아올 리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가 날아오기 전까지는 그냥 납시다. 어, 락온을 잡아놓고 있을 수는 있죠. 네, 쏘기 전에는 안 빼겠습니다. 지금 계속 뭐가 앞에 잡고 있다고 울리긴 합니다. 음...
라나나나나나. 이지. 음, 이턴. 아, 뭐야. 이거 이상. 외직각이긴 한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아니, 못 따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뭐, 운이 좋았다. 이거 알이사 알 같은데. 알이사는 안 피했습니다. 아, 이렇게 두 번 치면은 속도가 확 빠져버렸어. 음, 그러니까 내가 피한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매직 각이다, 이거. 예? 짠이 매직 각이네. 아군한테 안 죽으면 난 죽는다. 살았는데 죽었네. 죽었네. 힘든가. 뭔가. 따라가는 거. 음, 확실히 이제 델타 있기가 선에만 참 잘해. 어, 잘하면 됩니다. 따라갑니다. 아, 아이, 인가. 오케이. 잘하네. 꺾어봐. 어이씨, 아군한테. 씨, 큰일 날 뻔했다. 아이, 아, 이게 맞았다. 아, 윙팀 나왔다. 아, 얘는 조금만 데미지 먹어도 기체 기동이 잘 안 되는데. 아, 이 나쁜 놈 새끼야. 피하고. 음, 공항이 가깝네. 본공항 가야 되겠다. 딱 느낌이 따라와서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딱이야. 괜찮네. 야, 눈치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재수 없으면 그냥 죽어요. 야, 희한하다. 날개 끝머리 조금 데미지 먹었는데, 아, 기동이 너무 안 돼. 음. 어떤 메커니즘인지 모르겠는데. 기체도 이게 오른쪽으로 기울었죠. 오, 오, 야, 오, 오, 씨, 오, 씨, 아, 저기 <laughs> 은늑배기가 하나 더 있을 줄 몰랐다. 큰일 날 뻔했다. 씨. <laughs> 음, 갑시다. 아, 이제 한 대밖에 안 남았다. <laughs> 아, 끝났다. 에이, 진짜.